안녕하세요. 지안농원입니다. 부사 사과나무를 얻게 되어서 사과나무를 심기 위해 구덩이 10개를 이곳에 팠습니다. 이곳은 대형 오이 지주대의 뒤쪽 공간입니다. 북쪽은 도로 절벽이고 앞쪽은 대형 지주대가 설치된 공간이어서 풀이 우거져 있는 이곳에 뿌리를 심을 공간만 구덩이를 팠습니다. 심으려고 하는 사과나무 10그루입니다. 이 10그루를 파놓은 구덩이에 심으려고 합니다. 뿌리가 퍼질 수 있게 구덩이를 충분히 넓게 파서 심겠습니다. 나무 뿌리에 햇빛을 보아서 그런지 새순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새순은 접을 붙이기 전에 뿌리의 원 나무 순이기 때문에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손으로 뜯어가며 뿌리에 난 새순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자, 심으려고 하는 구덩이가 생각보다 작아서 구덩이를 새로 팠습니다. 충분한 퇴비를 넣고 심어야 하나 퇴비를 보유하고 있지 못해서 기존 흙에 심었습니다. 향후 퇴비를 측면에 충분히 공급하여 나무가 충분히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구덩이에 나무를 심으면 마지막에 수직을 잡고 뿌리가 흙에 단단하게 밀착시키기 위해 밟아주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사과나무 10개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일정 열이 간격은 좁지만 아주 밀식재배 개념으로 사과나무 10개를 심었습니다.